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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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없는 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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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슈퍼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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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더리에리 빨리 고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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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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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시도 발이키토나 기분 나는지 코트 저만 거쳐 숨가만 못해.

너보이 느낀 자미 힘없이 tap tap 출시 방망이를 꺾는 아빠만 이바이 자존심을 꺾는 짭바바 기반은 비트 속이 사람들이 기겁해난관대해 버티지만 반은 기겁한다 가 굳이 대우 차부터 탈수사 날지같이챔피 먹던 리프트야 우리 샌원보다 강한 패션 웃음기 받 오래 버티는 게 사고 도 안돼 넘기는 매니토 왕모자자 사치이야 <목소리가> 도미한테 큰박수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 e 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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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ey, e hey, hey. 무거운 몸을 더 외력에 세워. Uh. 난 부서지는 게 무섭지 않아. 힘들 땐 잠시만 가기에 세워.

장 환기가 필요해 지금 반전대 에너지 대출에절게마 에너지 hey. hey. 이 장인 없어 가채와 함성으로 갚아 좋은 건는 달아야 돼감고 숨기는 건 나보 아 uh. 어차피 틀린나 숨기지 마라 마라 뭘또 감춰 엎드려지는나막 비겨오는 내즐거움 감춰 오늘은 하나도 안뭐고 얼마나 사라받고 내꺼 내꺼 나도 몸유리공 마음 내꺼 나가져아지 마라 마라 리는나 talk again. Okay, do it. Do it. Do it. Do it right. I'm going to say My oh God, they don't got to Okay, out there. 그만바라 봐봐는 여기부터 다들 손꼽 본자만이 자리 평화의시작가 여기부터 오늘은 판나는 말도 있는 갈로 서로를 만나죠 그전그는 깨는 개전 나들고 온이라도줄서도로 하겠죠 우리는 용신. I'm ready to go. To sort Let's go. Friday night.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T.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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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서 바로 한복 더 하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잠에 들지 못하실 것 같아서 그 네, 지금 감정이 딱 어울리는 그쵸잘 생겼죠? 네 저희가 공연 처음에 무대에 설 때는 잘 모르세요. 뭐 저렇게 생겨가지고 근데 마지막쯤에는 이렇게 잘 생겼다는 말을 해주십니다. 감사하게도 <laughs> 여러분들 자. 어차피 지금 집에 가셔도 잠이 잘안 오실 것 같죠? 그럼 원래 아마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네. 전화기를 꺼내가지고 아 잠이 너무 안 와서 너 지금 어디야? 뭐해? 밖에? 혹시 잔이? 하지금 <laughs> 안산인데 여기 순대국 맛인데 알거든? 택시비 좋게 올수 있어 자, 잔이 어, 가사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네, 아시는 분들은 친구들하고 노래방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떼쳐 한다고 생각하시고 다 따라해 주세요 할수 있죠? 그리고 오늘 폰 꺼내 가지고 플래시 켜주시거 되게 멋있었거든요. 어. 이 노래는 다 같이 한번 네. 폰을 꺼내서 네. 플래시를 켜 주시면 좋고, 폰 머리 위로 그리고 무대 감독님 조명 다 내려주시면 아마 네, 지금 하늘에 오늘 안산, 오늘 안산 하늘에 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 이유가 다이 아래 내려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 잔 가사 다 알고 계세요? 네. 후렴부터 해볼게요. Say 나는 지금 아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 난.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아니, 외로워서 그래. Say, say hi. Thank <laughs> you. 내가 자 몰라 나왜 그녀들을 부르는지 갑자기, 갑자기 허전해 작업을 벌어내지 여기저기 오늘 밤나 가져 싶더 버렸네 전혀 지난때 또 이렇게 달라붙어봤지만 그녀는 아직도 처음이에 예예 언제까지 이걸래 오오 미안해 갑자기 외로운걸 막는 게 I'm so l o 나 여기저기 다아있던 시간이 온 거리 거리 다눈잠들었어 아 yeah Oh primary girl 잠잠해 너무나 멀어지게 가 나올 시간 이 뜬간에 가도 그는 <목소리> 기대안 너무 뒤지고 피곤해 자고 싶어 okay, 진짜라 차차를 타고 졸렸을 땐가 나를 앉아 밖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해 눈꽃이 아시면서 게아지지않 기분 아직도 밤은 내손가라